노가다 해봅시다. 과연 이렇게 편한데 팔라딘이 더 편하다고 하니까 팔라딘도 너무 궁금하네. 아, 스킨하면 뭐죠 이거? 오? 모든 기술 플러스 1? 어? 저항 플러스 34. 이게 더 좋은데? 교복이에요? 대박! 뭔가를 먹긴 먹었다. 여섯 번째 만에. 목걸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저거 먹어서. 두려움에 떨어라. 어디 보자. 샤크 스킨 부츠. 저건 뭐지? 오. 2층. 헉! 목걸이! 과연! 아, 이거 그건데? 아! 모양만 봐도 알아. <laughs> 아, 모양만 봐도 느낌이 와. 또탄. 아, 진짜. 어? 유니크 반지! 이거 조던링 아니에요? 아니야, 제발! 조던이라고 해줘! <laughs> 일단 넘어가. 아니야, 이거 조던링입니다. 느낌이 조던이에요.
만나서 반갑.
쿵짝짝, 쿵짝짝. <laughs> 머널드 치유 반지 뭔데 이거? <laughs> 다 바꿔도 환영. 저희 뭐가 약세였다고? 어떻게 알아요? 파란 색깔 하는데 깨비 나오죠? 끄네. 스펙 좋은 사람 없어요. 한국에서 목걸이! 아이템창 안 봐. 가서 확인한다. 응, 그거 엔젤릭이야. 응, 아닌데요? 탈라샤인데요? 구슬 묵주? 응, 아님. 탈라샤임. 탈라샤임. 하! 아니, 이라탄 누군데?
헉! 조던링이다! 조던링이에요. 아니에요. 이거 조던링이에요. 아니에요, 님들. 이거 조던링이에요. 아니, 아니에요, 님들. 아니에요. 조던링이에요. 제발 할아버지 감정 진짜 제대로 하세요. 할아버지 제발 반지를 꼼꼼하게 보시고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laughs> 아, 조던링이었는데 분명. 아, 저 할아버지가 지금 빼돌리는 것 같거든요. 제 탈라샤 목걸이도 그렇고. 오, 좋네. 아, 남의 안다 하면서 먹어본 적이 없다고요? 근데 진짜 그 목걸이는 잘 안 나온다곤 하던데. 여기서 나오는 유니크 목걸이 뭐 있어요? 겁나 좋은 것 뜬 듯. 이런 뭔 그지 같은 템이죠? 안다 언니랑 곧 있으면 100일이네. 솔직히 이렇게 맨날 맨날 보러 왔으면은 저한테 좀 희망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